네, 안녕하세요. 평택여지도 월수장입니다. 오늘은 용죽지구 11자 라인 1층에 위치하고 있는 두부 전문점 소개해드려 나왔거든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앞쪽도 이렇게 테라스 작업되어 있고요. 자, 전용 면적은 한 13평 정도 됩니다. 14평 정도 돼요. 들어왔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깊은 직사각형 형태고 현재는 이제 두부 만드는 사람들로 운영 중인 그런 상가예요. 지금 입구 좌측으로 해서 이제 쇼케이스하고 이렇게 진열대 있고요. 지금 우측도 이렇게 쇼케이스 있고 앞쪽으로 이제 무인 포스기 주문하실 수 있는 이런 주문대 있고요. 이제 뒤쪽이 주방인데 주방이 꽤 넓어요. 보시면 지금 주방 입구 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평상 작업해서 약간 휴식 공간이라든지 뭐 창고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단철이 돼서 방수 작업 다 돼 있어서 물청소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두부 만들 수 있는 시설들이 쭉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요 두부 아니더라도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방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뭐 활용하실 수 있는 업종은 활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이고 바닥 이렇게 타일에 배수구 있고요. 천장은 이렇게 마감에 냉난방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면부고요. 자, 지금 홀 바닥도 지금 타일 바닥이고요. 타일 마감이고 천장은 이렇게 노출에 이렇게 매장 그 홀 쪽도 냉난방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